엄마, 이번 주에 집으로 내려갈까 하는데 바쁜 일 없으시죠?
나야 바쁜 일이 뭐가 있니? 우리 아들 내려온다고 하면 일이 있어도 다 비워야지. 진짜 오랜만에 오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난 그냥 엄마 집밥이 제일 좋지. 근데 엄마, 이번에 나랑 같이 내려갈 사람이 하나 더 있는데?
누구? 친구 데려오려고? 그것도 좋지. 너 방 치워놓을 테니까 같이 하루 자고 가.
아니, 친구는 아니고 작년부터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결혼해서 같이 살까 해요. 여자친구 부모님한테는 얼마 전에 인사드렸고 이제 엄마한테 인사드리려고요.
그래? 나야 좋지. 뭐 하는 사람이야? 나이는 몇 살인데?
그건 차차 말씀드릴게요. 엄마만 좋다고 하시면 바로 상견례 날짜부터 잡으려고요.
나는 우리 아들 좋다고 하면 무조건 환영이지. 장가 보낼 때 보태려고 열심히 돈 모아뒀는데. 신혼집은 엄마가 다 책임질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라.
에이, 나 엄마한테 손 안 벌려도 돼요. 나도 열심히 일해서 모아놓은 돈도 있고. 여자친구네 집이 엄청 부자라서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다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아들 장가 보내는데 내가 보태줘야지. 그러려고 지금까지 열심히 돈 모았는데.
진짜 괜찮아요. 아무튼 주말에 여자친구랑 같이 내려가니까. 모처럼 엄마 솜씨 발휘해서 맛있는 음식 준비해주세요.
그건 걱정 마라. 내려온 김에 하루 자고 갈 거지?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방 따로 써야겠네. 너 방이랑 작은 방 정리해둬야겠다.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어요. 여자친구가 호텔 예약해놨다 하더라고요. 저희는 거기에서 자면 돼요.
호텔? 돈 아깝게 무슨 호텔이야? 그냥 우리 집에서 하루 자고 가면 될 것을.
엄마 불편하실 거라고 그냥 밖에서 자자 하던데요. 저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 그래 알았다. 그럼 내려올 때 연락하고. 저는 일찌감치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여자 혼자의 몸으로 아들을 길러냈습니다. 식당 일부터 시장, 막노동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였고 지금은 운이 좋게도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먹고 살고 있어요. 아들 대학까지 다 뒷바라지하고 서울에 취직했길래 전세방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아들에게는 그 무엇을 해줘도 아깝지 않았어요. 시간이 어찌나 빠른지 벌써 아들은 삼십 대 중반이 되어 결혼할 여자가 생겼다며 제게 소개를 시켜주었습니다. 아들보다 두 살 연상이었던 그 여자는 집안이 엄청난 부자였어요. 그쪽 부모가 건물을 여러 채 가지고 있었고 부모 건물에서 카페와 식당, 호프집 등 여러 개의 가게를 경영하는 아가씨였습니다. 능력도 좋고 수완도 좋았지만 첫인상이 조금 쌀쌀맞아 보였어요. 하지만 아들이 좋다고 하니 결혼을 축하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후에 상견례를 하게 되었는데 그쪽 집안에서 우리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물려주겠다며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가게 운영하는 일을 배우라 하더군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졸업하고 어렵게 들어간 직장이라 그만두는 것이 저는 아까웠지만 아들의 의사는 확고했습니다. 저도 그런 아들의 행복을 위해 아무런 불만 없이 선택을 지지하고 응원해 주었죠. 그런데 그쪽에서 신혼집부터 모든 결혼식에 대한 준비를 자기들이 다 알아서 할 테니 제 도움은 일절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들 결혼을 위해 모아둔 돈이 있는데 하다못해 집 구할 때 보태겠다고 했더니 이미 자기들 가진 아파트에서 살게 하면 되니 걱정 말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들 장가 보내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해주는 게 말이 되니?
엄마, 진짜 이런 기회 없다니까? 그 사람들은 엄청 부자야. 서울의 아파트도 몇 채씩 가지고 있어서 그냥 아무데나 골라서 들어가 살면 그만이라 하더라고. 혼수도 여자친구가 원하는 브랜드가 있으니까 알아서 하겠대. 그냥 나는 몸만 들어가면 돼.
그럼 너 차라도 한 대 뽑아주랴?
괜찮아. 차도 여자친구가 세 대나 갖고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 타고 다니면 돼.
아무리 부잣집에 장가 보낸다고 하지만 그래도 내가 뭐라도 해주고 보내야 하는데.
걱정하지 말래도. 그냥 엄마 그 돈은 아껴서 엄마 노후에 보태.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좋은 옷도 사 입고 알겠지?
내가 이 나이에 그래봐야 뭐하니? 살다 보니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 너무 해주는 걸 넙죽넙죽 받기만 하면 안 돼.
여자친구가 집안의 외동딸이라서 원래 사위 들어오면 다 물려주려고 했었대. 엄마 조금만 기다려. 내가 금방 호강시켜 줄 테니까.
나는 괜찮으니까 너만 행복하게 살면 돼. 아들이 결혼하는데 아무것도 저는 해줄 것이 없었습니다. 집도 필요 없고 차도 필요 없고 돈으로 준다고 해도 싫다는 겁니다. 저는 아들 장가 보낼 때 전세금이라도 보태주려고 모아놨던 이억을 그냥 아들 앞으로 된 통장을 만들어 넣어두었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하니 얼마 후 그냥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지만 저는 마음 한구석이 자꾸 찝찝했습니다. 워낙 돈이 많은 집안들은 이렇게도 결혼을 하는구나 싶었죠. 하지만 아들이 결혼을 하고 얼마 후 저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다음 주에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니? 너희 아버지 기일인데.
엄마 미안해요. 일이 너무 바빠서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어차피 조금 있으면 엄마 생신이니까 그때 내려갈게요.
그래, 바쁘면 어쩔 수 없지. 다음에 한가해지면 한번 내려와라. 아빠 납골당에라도 같이 가자. 내 생일에는 굳이 내려올 필요 없어. 이 나이 먹고 무슨 생일까지 챙기니?
그래도 엄마 생신은 챙겨야지. 내가 일을 새로 배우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다니까? 가게 관리하는 법부터 건물들 관리도 전부 나한테 시키니까. 신경 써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부자들이 그냥 가만히 놀면서 부자가 된 게 아니더라고.
세상에 거저 이루는 일이 어디 있겠니? 열심히 해. 장인 장모 눈밖에 나지 않게. 우리 아들은 똑똑하니까 금방 일 배우고 예쁨 받을 거야.
안 그래도 장인어른이 일 잘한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엄마, 생각난 김에 용돈 좀 보내드릴게요. 옷도 새로 사 입으시고 아빠 기일에 저는 못 가지만 필요한 거 있으면 준비하는데 보태세요.
나 돈 많아. 용돈 보낼 필요 없어. 그럴 돈 있으면 며느리랑 둘이 맛있는 거 사 먹어. 그나저나 며느리는 결혼식하고 그 이후로 한 번 얼굴을 못 봤네.
우리 와이프가 하는 일이 너무 많아. 나중에 좀 한가해지면 내려갈게요.
그래, 알겠다. 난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결혼한 이후로 며느리 얼굴은 한 번도 못 봤고 전화통화 한 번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명절에도 아들 혼자 내려왔다가 차례 지내고 바로 올라갔습니다. 매달 한 번씩 넉넉한 금액의 용돈을 보내주곤 했는데 저도 알아서 돈 잘 벌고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어요. 아무리 부잣집 대릴사위로 들어갔다지만 조금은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조금 있으면 추석인데 이번에 내려올 거지?
엄마 미안해요. 이번 추석은 못 내려갈 것 같아. 장인 장모 모시고 해외여행 좀 다녀올게요.
너 올해 한 번도 안 내려온 거 아니? 지난 설에도 바쁘다며 안 왔고 아버지 기일에도 안 내려왔잖아.
엄마, 장인어른이 나를 엄청 좋아하셔. 이번 기회에 예쁨 받아야 빨리 나한테 다 물려주실 거 아니야? 이번엔 못 가고 연말에 한번 내려갈게요. 용돈 필요하지? 이백만 원 보냈어요. 차례상 필요한 거 쓰고 엄마 옷 한 벌 예쁘게 해 입으세요.
돈은 나도 있다. 돈 필요 없으니 신경 쓰지 마.
엄마 기분 나쁜 거 아니죠? 이해해 줄 수 있죠?
혼자 몸으로 고생해서 아들 키워놨더니 남 좋은 일 시킨 것 같네요. 아들은 일 년에 한 번 얼굴 보기도 힘들어졌고 며느리는 결혼식 이후로 목소리 한 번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집안 아들이 되어버린 아들이라 저는 이제 마음을 접으려고요. 아들 주려고 따로 모아뒀던 이억을 보태 지금 사는 집을 팔고 새 아파트로 이사가서 몸이라도 편하게 살 겁니다.
여보, 내가 이런 것까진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당신이 좀 해도 너무한 것 같아서. 요즘에 우리가 잘 때 전기장판까지 틀고 자는데 굳이 보일러까지 틀어야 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요즘 일기예보도 안 봐? 한파주의보래잖아. 일월 한겨울에 보일러도 안 틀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어젯밤에 영하 십 도가 넘었다고?
아니 그러니까 전기장판 하나 틀면 됐지. 무슨 보일러 난방까지 트냐고. 관리비가 한 달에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 당신이 하루 종일 집에서 컴퓨터 쓰고 보일러 트니까 아파트 관리비가 삼십만 원씩 나오잖아.
아니, 내가 집에서 노는 사람이야? 나도 집에서 돈 벌고 일하잖아. 당신은 회사에서 겨울에 난방되고 여름엔 냉방되니까 상관없겠지. 나는 집이 곧 직장이라고.
돈을 버는 건 당연한 거지. 내가 하는 말은 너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전기나 가스를 좀 아껴서 쓰라는 거야. 돈을 벌면 뭐하냐. 관리비로 다 써버리는데.
아니, 진짜 웃긴다. 그럴 거면 나도 사무실 하나 얻어서 거기에서 일할게. 나는 하루 종일 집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내가 또 뭘 얼마나 뭐라고 했다고 그래? 같이 사는 집인데 아껴서 쓰라는 거야.
한 달에 내가 벌어오는 돈이 얼만데 전기세 오만 원, 십만 원 때문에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 그럼 앞으로 일도 안 하고 집에서 전기도 안 쓰고 보일러도 안 켤게.
됐어. 내가 말을 안 하고 말지. 전기가스 좀 아껴 쓰라고 할 수도 있지. 그게 그렇게 화를 낼 일이야?
내가 벌어오는 돈을 생각해. 앞으로 또 이런 이야기 들을 거라면 개인 사무실 얻어서 나가서 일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저는 삼십 대 초반에 동갑내기 맞벌이 부부입니다. 결혼한 지 이 년째 되는데 남편과 저의 의견 차이가 너무 심하네요. 남편은 가난한 집의 장남으로 태어나서 절약하는 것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밖에서 외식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비싼 명품 물건에는 아예 관심도 없어요. 결혼한 지 벌써 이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남편은 차도 한 대 없습니다. 보통 남자들은 다들 차를 좋아하지 않나요? 남편에게 중고차라도 한 대 사라고 했더니 나중에 아이를 낳고 차가 필요하게 되면 그때나 생각해보겠답니다. 취미생활도 없고 휴일에는 집안 소파에 누워서 하루 종일 티비만 봐요. 그게 돈이 가장 안 드는 일이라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요즘 남자들답지 않게 성실하고 절약하는 모습이 좋아서 결혼했는데 같이 살아보니 완전 자린고비도 이런 자린고비가 없더라고요. 온 집안에 전기란 전기는 다 끄고 다니는 바람에 저녁 여덟 시부터 저희 집은 컴컴한 어둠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화장실 변기에도 물 채운 페트병을 넣어놓는 바람에 수압이 약해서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너무 답답해서 막힌 변기 뚫는 시간과 청소하느라 드는 물이 더 아까우니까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말라고 해도 평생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라서 제 말을 무시합니다. 다른 건 다 이해하고 넘어가겠는데 겨울에 난방 안 떼고 여름에 냉방 못하게 하는 건 정말이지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에요. 저는 맞벌이를 하고 있긴 하지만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사람입니다. 결혼 전에는 저도 직장으로 출퇴근을 했었지만 이 년 전부터 그놈의 전염병 때문에 자택근무로 일이 전환되었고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 제가 가진 기술로 회사 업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일을 받아서 프리랜서 일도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은 오히려 회사에서 주는 월급보다 프리랜서로 버는 돈이 더 많은 수준이고 아마 올해 말이나 내년쯤에는 아예 회사를 그만두고 저 혼자 사업자를 내서 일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이십사 시간 집에 있는 경우가 많고 당연히 전기도 예전보다 더 쓰고 있죠. 하지만 남편은 제가 벌어오는 돈은 신경 안 쓰고 오로지 집에서 전기 쓰고 물 쓰는 것이 더 신경 쓰이고 거슬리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회사 월급이랑 프리랜서 일로 벌어오는 돈이 매달 팔백에서 천만 원이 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 최소로 잡아도 칠백, 팔백 이상이에요. 남편 월급이 사백이 안 되는데 제가 이 정도 벌어오면 전기세 정도는 신경 안 쓰고 살아도 되는 것 아닐까요? 겨울에 보일러 틀지 말고 전기장판 하나만 틀고 살으라는데 그것도 일 단 정도로 최소로 틀어놓으니까 새벽에 자다가 추워서 깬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도 겨울에는 양말도 더 신고 잠옷도 두꺼운 걸 입으면 그나마 버틸만 했는데 문제는 여름이에요. 여보, 에어컨 리모컨 못 봤어? 집안 온도가 이십칠 도, 이십팔 도 넘어가는데 리모컨이 안 보인다? 더워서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어.
오늘 별로 덥지도 않은데 무슨 에어컨을 찾아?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봐. 그럼 안 더워.
아니, 내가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지 가만히 앉아서 노는 사람이야? 집 작업실에 컴퓨터랑 다른 기계들 돌아가면 거기서 나오는 열이 얼마나 심한데. 아, 됐어. 보나마나 당신이 리모컨 숨겨놨겠지. 리모컨 숨기면 에어컨 못 트냐? 본체에 버튼 다 있거든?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밖에 안 돼. 그 정도에 벌써 에어컨을 튼다고 그러냐 너는?
아니, 내가 내 집에서 내가 번 돈으로 에어컨 틀고 살겠다는데 대체 당신이 왜 뭐라고 그러는데?
아끼고 살자는 말도 못해. 오늘 별로 덥지도 않은데 에어컨 벌써 틀면 나중에 칠월 팔월 한여름에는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에어컨 틀고 살래? 그냥 선풍기 틀면 되잖아.
집안 온도가 이십팔 도가 넘는데 선풍기가 무슨 의미가 있어? 아, 몰라. 내가 당신 눈치를 왜 봐야 하는데. 이번 달부터 내가 버는 돈은 내가 관리할 거야. 생활비 통장 만들어서 거기에 똑같이 반반씩 입금하고 써.
생활비 통장? 그러면 나는 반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만 낼 거야. 어차피 나는 회사에서 점심 먹고 집에 있는 시간도 거의 없어. 원래 에어컨이나 보일러는 나는 사용할 필요도 없고 내가 혼자 살 때는 한겨울 가스비가 삼천 원, 사천 원 나왔어.
그래. 그러면 당신 말대로 해. 나는 내가 생활비 팔십 퍼센트 낼 테니까 대신 앞으로 나한테 잔소리 일절하지 마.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건 보일러를 빵빵 틀고 살든 내 돈 내가 쓰는 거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후회해도 나는 몰라.
후회는 내가 아니라 너가 하겠지. 지난달에 남편이랑 이렇게 싸우고 정말로 생활비는 팔 대 이로 제가 더 많이 냅니다. 문제는 부부간에 더 이상 대화도 없어지고 서로 투명인간 취급한다는 거예요. 이런 말하긴 그렇지만 저희 친정집은 시댁에 비해서 비교적 잘 살았어요. 주변에 정말 돈 많은 부자 친구들이 많긴 하지만 저희 집도 중산층 정도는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 학창시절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부모님들이 제 앞에서 돈 때문에 싸운 적은 한 번도 본 적 없고 난방이나 에어컨을 고민하고 사용해 본 적도 없습니다. 항상 부모님 두 분은 생활비로 쓰고 넘칠 만큼 많은 돈을 벌어오셨고 제 생각도 집에서 스트레스 받으며 악착같이 아끼고 살 바에야 일을 더 많이 해서 돈을 더 벌어오면 된다는 생각이거든요. 제가 한 달 내내 에어컨 안 틀고 땀 뻘뻘 흘리며 아껴봐야 전기세는 이만 원, 삼만 원 차이예요. 그만큼 일을 더해서 열 배, 백 배 더 많이 벌어오면 되는 문제 아닌가요? 결혼할 때도 저희 친정에서 일억 보태주셨고 시댁에서는 한 푼도 해주지 못하셨죠. 그래서 그런지 처음부터 남편은 기울어진 결혼에 자존심이 많이 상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더 생활비로 잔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부간에 서로 대화도 없어지고 돈도 따로 관리하기 시작하니까 대체 이 결혼 생활을 계속해야 할 이유를 하나도 모르겠어요. 저는 평생 남편의 자린고비 정신을 이해할 수 없을 것 같고 남편도 저를 전기 하나도 아낄 줄 모르는 낭비 심한 여자라고 생각하겠죠. 어제는 결혼 후 처음으로 남편과 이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 입에서 먼저 이혼 이야기가 나오니까 남편이 적잖이 당황을 하더라고요. 뒤늦게 본인이 실수한 것 같다면서 앞으로는 생활비로 잔소리하지 않겠다고 다시 예전처럼 살자고 하며 이야기하는 남편을 보면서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완전히 마음이 떠나버린 것 같아요. 이 년 동안 절약이 아닌 구질구질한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는 마음이 많이 쌓여 있었거든요.
남편 눈치 보느라 여행은커녕 외식다운 외식을 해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나질 않네요. 돈 쓰기 싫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대체 연애는 왜 했고 결혼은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더 늦기 전에 남편과 이혼 이야기 마무리하고 제 인생 다시 예전으로 돌려놓을 생각입니다. 혼자 살면 가스비 삼천 원 나온다고 했었지? 앞으로 다시 혼자 살게 될 텐데 가스비 전기세 적게 나와서 참 좋겠네. 평생 그렇게 에어컨 한 번 안 틀고 아끼면서 열심히 살아라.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